맛있다.
잘 가라.
네, 오늘 보내.
어? 내일 보내줄게. 안녕. 야, 세 시간, 두 시간, 두 시간 맞지?
네, 맞아요.
잘 가.
네.
바이. 내일 꼭 나와.
네, 내일 뵙겠습니다.
어.
안녕히 계세요.
네. 헐. 점심은
먹었죠?
뭐 먹었어?
집에서 그냥 금방
오늘 쉬는 날이야?
쉰다 했어요.
쉬어? 나는 일하고 있는데?
제, 저 금토일 저 혼자서 해야 돼. 어머니 아버지 환갑여행 가셔.
또 어디 가서?
그, 그 친구분들이랑.
아, 환갑여행?
이건 뭐야?
쿠키야.
얼마예요?
그거? 북일초밥 사장이 사준 건데? 먹어, 꺼내서.
그래요? 하나 먹어. 궁금해. 하나밖에 없는데요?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요.
음,
병맛 사장이 간식을 뺏어 먹는 단골 손님이라니.
음. 어, 이거 맛있는데요? 뜨거운 거하고 먹으면 맛있겠다.
못 바꿔. 안 바꿔줘. 탄자니아만 먹는 이유는?
어, 어느 순간 갑자기 이것만 먹게 돼 있어. 원래 다양하게 먹었는데 먹었을 때 그 맛이 무슨 뭐, 뭔 말이지? 그냥 이게 맛있어요.
나는 커피의 신사 아니야. 신사들만 먹는 거야.
아, 그래요?
근데 가끔 이제 뜨거운 거 마시잖아요. 스페셜로. 옛날에 그 파나마 그거 진짜 짱이었는데.
근데 내가 에스메랄다 게이샤를 하고 싶어도 너무 비싸.
맞아.
옥션낫 정도를 해야 우리가 우리 손님들은 먹으면 감동을 받을 텐데, 나머지 요즘에 나오는 게이샤들 해보지만 사실 그 정도의 감동은 없잖아.
음, 맞아요. 그 딱 먹고 진짜 와.
내가 혹시라도 유튜버로 유튜브 한 게 돈을 벌게 된다. 그러면 우리 그 달에 옥션낫 에스메랄다 게이샤를 사서 딱 내가 생두 원가만 받고 딱 팔겠어.
어, 진짜 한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먹고 싶긴 하다.
그리고 일 킬로그램 볶아봐야 우리 딱 서른 명이야. 서른 명. 기여도가 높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<laughs> 공짜는 아니고 원가만 받고.
그쵸, 그쵸.
<laughs>
그게 어디야?
그럼 그냥 같이 나눠 먹어보자 이거지.
버번도 안 나오죠? 버번. 요즘에.
법원 나오지. 내가 안 사는 것뿐이야.
옛날만큼 그런 퀄리티는 아니에요.
모르겠어. 요즘엔 뭐 딱히 뭐.
그 두 개가 기억이 딱 남아요.
치즈버거?
네. 솔직히 이름도 잘 모르는데 저는 그냥 딱 마시니까.
콜롬비아 핑크 버번이었던 것 같은데.
맞아요. 음.
탄자니아 킬리만자로 아이스 커피 나왔습니다.
그냥 이 빨았을 때 이 맛이야.
맛있게 드세요.